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금요사건파일 귀요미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공지 하나 할게요. 여러분, 어, 제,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는 어, 쌤들 보러 원미고에 갑니다. 여러분,
죽어라, 비행하고 왔는데 코빼기가 비치니.
저번 주 어제 어제 힘들고 지치고 힘들 체력이 딸려서 방송 잠시 휴방했어요. 여러분, 오늘 금사파당 토미 방송 한, 진행합니다. 여러분, 이제 금사파 먼저 진행하고 토미 시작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금요사건파일 귀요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문경, 문경 십자가 자살 사건입니다. 여러분, 어, 문경 십자가 자살 사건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살 사건은 약간 어, 자살 사건은 어, 죽는다 라는 뜻으로 약간 고전적으로 약간 역사적으로 자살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문경 십자가 자, 자살 사건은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음으로 믿지 않음으로 죄를 지어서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 그런 사건이에요.
뭐야, 늦었다.
여러분,
아, 야, 늦었다고. 마음 아픈 년이 수업이라고 귀에 들어오겠냐. 먼저 가. 좀 더 잘래.
그런 미스테리예요. 여러분, 어, 문경 왜
사장님! 아우, 깜짝이야.
십자가에 달려 죽었냐고요?
아, 위험하게 거기서 자고 있어요? 니네 감시하려고 그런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죄를 지어서 그런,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어제 도탈 망하고 왔어요. 그럼 내가 뭐 숨겨둔 애인이라도 만날까봐, 어? 아이고야.
아유, 시원하다, 시원하다. 아, 시원해, 시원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아, 타이투스, 야, 이쪽 가 빨리 옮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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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대신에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
아이고. 사장님, 오늘 일이 별로 없는데요? 대기업 놈들이 다른 업체 몰아주기 위해서 그래.
라는 것은 사망?
우리가 이 단가가 조금 더 높단다.
죽음? 뭐 그런 거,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일찍 끝내고 놀아도 돼요? 놀아, 놀아.
지금은 어, 예수 믿고 천국 가고 지옥이 아닌 천국, 기쁨, 축복, 그런 내용이 담긴 어, 미스테리 사건이에요, 여러분.
평생 그냥 놀아. 그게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래, 내 잘못이다. 어? 니들 월급 조금이라도 더 챙겨주려고 가격 후려치지 못한 내 죄다. 아이고, 사장님, 힘내요. 어, 힘났어요.
어, 금사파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어서 토미 방송할게요.
니들이나 힘내. 내일부터 일감 죽어라 가져다 줄 테니까.
오늘 토미 주제는 가나가와현 아이스박스 살인사건이에요, 여러분. 가나가와현은 일본에서 사람을 죽이고 시신들을 아이스박스 안에 넣은 사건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일본 가나가와현은 가보진 않았는데 가나가와현은 아주 오래된 된 사건이라고 합니다. 가나가와현은 어, 낡고 오래되고 아무 사람이 살지 않는 집에서 어, 사람이 죽은 시체를, 시체가 아이스박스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도 있는 거야.
어,
적어도 여자에게는 결혼이란 건 그래.
아이스박스 살인사건은 누군가가 사람을
과거만 남겨져.
죽였다, 뭐 그런 사건이고, 사건이고, 사람이 죽은 다음부터 시신을 아이스박스에 넣고 나갔다, 그런 사건이고,
현실과 미래는 존재하지 않아. 그저 숨만 쉬고 살 뿐이지. 어떻게 저래? 난 왜 저렇게 안 되지?
어, 가나가와현 일본에서 시작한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될 거야. 아, 나 어제 술 먹어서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술 안 먹은 날도 늘 같은 속도야, 너.
사건이에요, 여러분.
그나저나 어제 제대로 짜증이었어. 남식이 놈 어떻게 죽여야 되는지 하루 종일 고민 중이다.
사건이에요, 여러분.
나도 아무리 생각해도 괘씸해 죽겠어.
가나가와현은 일본 현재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나지 않았거나 뭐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는 말이 맞나 봐. 제대로 된 게 없어. 이래서 우리 나중에 결혼 어떻게 하냐?
지금 현재 가나가와현은 어, 사건이
나를 갉아먹는 짓이야. 결혼은. 그래도 민수는 가끔 일탈을 꾸미긴 하지만 너한텐 잘하잖아.
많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나 사건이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여러분.
결혼은 여자만 빼고 모든 게 다 변해버려. 결국은 변하지 않은 여자만이 거야.
어, 가나가와현에서 일어난 사건.
뭐가? 요즘 들어서 우리 스킨십도 별로 없고.
어, 가나가와현 사건에는 모르겠네.
밤에도?
단순한 사건이 아닌 약간 사람을 죽이고 아이스박스에 넣은 사건이에요, 여러분.
진짜 나쁜 새끼네. 매일같이 밤마다 정신 못 차고 괴롭히더니 다른 여잔 보이지도 않는다더니 운전할 때 눈도 가는 게 아주 그냥 대놓고 보더라.
사건은 약간 단순한 사건이 아닌 큰 사건입니다, 여러분.
남자는 거짓의 환상을 말하지만 여자는 그 거짓의 환상을 진실이라 여기면서 결혼을 시작돼.
어, 오늘 금사파당 토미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헤어지는 모션이라도 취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일은
긴장 너무 풀린 것 같은데.
귀요미의 일본어 특강 방송 있어요, 여러분.
그러다가 진짜 헤어지면? 쉽지 않다. 익숙하기도 하고 이제 와서 혼자 돼버리면 억울할 것 같기도 하고.
안녕.